어, 이 방이 지금 어미개하고 애기들 있는 방인데 나중에는 이렇게 해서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애기들 신문지가 엄청 많이 나오네요. 깔아도 애기들이 지금 소변을 못 가려서 아무데나 이렇게 넓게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엄마들 하라고 많이 많이 아무데나 많이 깔아주고 있습니다. 아기들아, 애미야, 아기들 안녕. 아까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한번 치웠는데도 이거 한 번 더 하고, 애기야, 애미는 아직도 숨을 좀 숨이 차고 이제 치료 지금 상, 치료 지금 들어간 상태로 약 먹고 있으니까 음, 이제 일주일 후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좋은 병원을 찾아서 응? 자, 갑시다. 그리고 여기 신문지를 다 깔아줘. 애기들이 아무데나 이렇게 엉아하고 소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 음, 제 복순이가 뒤에서 막 짖지. <clears throat> 음, 펜스 오늘 또 삼 일째 펜스 작업하러 왔, 왔다고 짓고, 애미하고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미치겠다. 아이고 저 새끼들 예뻤어 자네. 아이고 예뻐라. 이렇게 막 신문지가 엄청. 그리고 여기가 이제 찐득이 뭐 온갖 게 몸에 다 붙어갖고 병원에서 뗐는데 이게 가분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가분다리. 이게 몸에 붙어가지고 피를, 피를 빨아먹는, 먹을 것, 먹은 것도 없는 아이들 피를 빨아, 자, 죽여버려. 화형식 압사. 생명을 죽이는 거는 저도 싫지만 이놈들은 정말 죽여버리고 싶어. 아주 그냥 누구누구들처럼. 응? 그래서 이런 피를 빨아먹, 이게 몸에 막 여러 개가 붙어가 피를 빨아먹으면 애들은 못 견뎌한다 하더라고요. 아기야, 아기 지금 아직도 <clears throat> 무서워서 피해버리려고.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어떡하니 예뻤어. 엄마만 건강하면 애들은 이제 괜찮을 거야. 응? 어저께 보름달이 떴는데 엄마가 기도 많이 했다. 너네 엄마 살려달라고. 그리고 저기 추울까 봐서 두 개 만들어 놓고 <clears throat> 여름에는 이제 에어컨을 해줄 거고, 글라디오스님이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고 갖고 여기도 뭐 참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clears throat> 여기도 애기들을 다 깔아줘야 돼. 글라디오스님이 부산에 가서 바쁜 와중에 또 한 박스를 별을 별을 다 사가지고 애기들 위해서 붙였는데 조명등까지 애기들 사서 붙였어요. 이렇게. 어이구, 부지런하고도 고마운 사람이에요. 대단해, 대단해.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이제 엄마 그림이고 저 뒤에는 복순이가 있고, 그 다음에 자, 오늘 호텔식 식단입니다. 예, 하츠밀, 하츠밀. 그래서 이제 수제식으로 만든 음식인가 봐요. 하츠밀, 마음으로 만든 아이들 영양식. 그러니까 그 노령견들. 어, 근데 저희도 이제 아이들이 노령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 아, 그 음식을 씹어가지고 제가 씹었어요. 옛날 할머니들처럼 먹이고 그랬는데 그게 좋지도 않고, 근데 뭘 이렇게 분쇄기에다 뭘 갈아서 근데 항상 해도 그것도 너무너무 힘들어요. 막 시, 시간적으로도. 근데 이게 곰탕이에요. 곰탕인데 굉장히 국물 어저께 먹여봤는데 국물이 진하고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 제가 좀 먹어볼게요. 소금도 안 들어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어. 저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어저께 이제 선물을 받았고, 제가 자, 그 다음에 아기들 이제 여기는 조금 격리돼야 돼요. 근데 벌레 이것도 누구야? 글라디오스님 사서 붙였고, 엄마 이름이 물망초고 물망초예요. 그 다음에 개백정 그 도살 잊지 말아주세요 하는 의미로서 글라디오스님이 지어준 그 물망초. 큰 애기는 노란 애기예요. 노란 애기 한 보자. 이 노란 애기는 물이에요. 아, 물, 물이야. 그 다음에 요 까만 애기는 망이에요. 근데 우리 막내 초가 죽은 거예요. 초. 어, 엄마 곁에 영원히 있을 거예요. 어미개 옆에. 자, 이제 심장사상충을 치료하는 과정인데 먼저 이 약을 먹이고 그 다음에 영양이 담복돼야 치료를 다음 주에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약 먹이면서 어, 요걸로 이 곰탕으로 먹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제가 좀 세워놓고 얼마나 어저께 이거 곰탕 주니까 애들이 애기들도 엄마도 뚝딱 한 그릇 금방 먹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는 또 어떨지 한번 볼까요?
음. 그리고 저거 만드신 그, 어, 어떻게 하나? 그 만드신 사장님도 이거 우리 영상 어저께 다 보시고 하셨다 그래요. 감, 감사하다 했다고. 아주 우리가 감사하죠. 이런 음식, 좋은 음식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음, 어떻게 하시오나? 음, 음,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어? 자, 뭘 공고나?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자, 애기들 약 먹는 것도 한번 해보겠어요. 애미야, 어미게. 자, 우리 호텔, 호텔식, 호텔식 음식이랍니다. 어이구, 벌써부터 먹어, 먹어, 먹어. 그래, 아이고, 맛있어. 나, 애기들 먹어. 맛있어. 응. 아이고, 벌써 먹어. 그래. 너무 좋아요. 엄마도 편하고, 너희들한테는 영양가 있고, 자. 자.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애미도 먹자. 애미는, 애미는 먹자. 아이고, 맛있어. 근데 약부터 좀 먹어야 되는데. 애미는 그거 가지고 부족하니까 더 줄게. 이게 이렇게 한 팩씩 나와 있어요. 그래서 렌지나 뜨거운 물에 이렇게, 오늘은 저는 뜨거운 물에 살짝 데워가지고 식혀서 아기들, 음, 애미 줄게도 이렇게 바로 뜯게 돼 있으니까 한번 보자. 잘 안 뜯네. 이렇게. 자, 애기 다, 아니야, 더 줄게. 뚝딱 먹어버렸어. 응? 뚝딱 먹어버렸어. 자, 한 번 더 먹자. 응? 이제 영양, 영양이, 영양이 잘 더워져야 어려운 치료를, 심장사상 치료가 힘들어요. 하다가 죽는 수가 많고 체력이 지금 보충이 안 된 상태라서. 아이고, 더 먹어. 애기도 더 먹고 싶어. 더 먹어. 뚝딱 해버렸어. 응? 자, 애들 다 먹어. 이 세상에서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줄 거니까. 응? 행복하자 우리. 응? 여기 너희를 보고 있는 언니야, 오빠, <clears throat> 엄마들이 전부 다 온, 온갖 걸 다 보내셨다 지금. 이제 오늘부터 도착할 것 같아. 응? 그래서 빨리 건강만 하면 다 먹을 수 있는 것들이야.
그러니까 애미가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애미가 어미개가 심장사상충을 잘 이, 치료를 잘 이겨내는 것. 어? 또 다 먹었어? 그게 가장 중요해 지금. <clears throat> 근데 약을, 약도 지금 이걸로, 이걸로 먹이려고 그래요. 원래 약은 물에다가 설탕까지 타서 먹였는데 설탕 뭐 좋지도 않고 해서 이 약을 갖다가 어저께 이렇게 해서 타서 먹이니까 좋더라고요. 자, 애미야, 자, 한번 보자. 우리 애기 아직도 두려워가지고 어휴 어휴. 애미야, 애미 약 먹자. 아이 예뻐라. 우리 애기 한번 보자. 여기 이렇게 해서 놓고, 응? 자, 혹시 또 카메라 떨어지면 안 되니까. 자, 애기야, 애미야, 괜찮아. 우리 이제 건강하자. 어이구, 어이구, 잘 먹었어. 이게 아이들 많이 키운 엄마의, 물망초 엄마의 노하우입니다. 자, 그리고 자, 어이구 잘했어요. 자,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자, 그리고 또 애기 하나 더. 아이고 예뻐라. 저 도망다녀 아직도. 응? 서머 망이야, 우리 망이. 아이고 잘 먹어. 너무 잘 먹죠. 정말 이, 이유식 좋습니다. 이유식, 이유, 애기들 먹이기도 좋고 그 노령견들 먹이기도 좋고 너무 편리합니다. 아우 저는 막 입에다 씹어가지고 애들 주고 분쇄기에 갈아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너무 편합니다. 가격은 잘 모릅니다 아직. <laughs> 제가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이거 만들어주신 사장님도 감사합니다. 자주자주 이용할게요. 제가 오늘 홍보 났었어요. 왜냐하면 좋기 때문에. 그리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이게 잘 먹죠? 근데 어저께 먹고도 뭐 설사하거나 뭐 토하거나 전혀 없어요. 다 저기 다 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여기 아가들은 끝이고, 그 다음에 또 심장사상충 아가, 발바리 아가 아지예요. 이름이 강, 나는 강 씨니까 아지한테 가서 또 심장사상충 약 먹여야 됩니다. 지금. 오케이? 너희들 편안하게 있어라. 아무데나 오줌 싸고 아무데나 똥 넣어도 괜찮아. 넌 맘대로 해.